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슬립베러베이비의 김지연.
김민정입니다.
저희 오늘은 돌 이후 아이들의 수면교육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돌 이후에 수면교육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인지능력도 상승하고 조금 고집도 많이 있는데 과연 수면교육이 가능할까? 이런 질문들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돌 이후에 아이들이 수면교육을 할 때 좀 어떤 것들이 중요한지 하나하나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돌 이후의 아이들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인지능력과 언어 능력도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엄마 엄마 하고 말을 하면서 울기도 하니까 훨씬 더 마음이 힘드신 게 어쩔 수밖에 없을 것 같기는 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관성을 지켜주시는 것이 일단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아기들, 어, 키우시면 아시죠? 아우, 내가 나다. 어, 나의 고집과 자아가 너무도 분명하게 잡혀있는 상태예요. 근데 내가 이렇게 하면 엄마가 이렇게 해줄 것 같은데 하고 엄마를 테스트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관성 있게 교육을 하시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맞아요. 그 일관성이 진짜 육아하는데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저희 아이도 하루 이틀 정도 제가 좀 약간 예외를 줬어요.
음.
그러면은 이게 약간 너무나 당연하게 요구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당연하지 않은 걸 암에도 불구하고 계속 약간 테스트하는 거 있죠.
그럼요.
간 본다 그러죠.
맞아요. 눈치 보면서 싹 합니다.
응, 엄마 아까까? 막 이러면서 <laughs> 계속 저를 테스트를 해요.
<laughs>
그러면 어, 저녁 먹을 시간이니까 안 돼. 이런 약간 육아의 양육 태도가 있잖아요. 뭐 티비는 어떻게 하면 볼 수 있어. 까까는 이렇게 하면 먹을 수 있어. 인데 계속 잠에는 좀 예외를 많이 두시더라고요. 아, 우니까 울면서 자면 너무 행복하지 않을 것 같으니까 등등.
그렇죠.
근데 사실 우리 양육할 때도 너무 이미 울음은 막 많기 때문에 그 일관성이 사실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안전한 수면 환경입니다. 일단 돌 이후의 아이들에게 안전이라 함은 돌 이전의 아이들의 안전한 수면 환경과는 살짝 차이가 있는데요. 돌 이전의 아이들은 어, 영아돌연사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러이러한 것들을 조심해주세요 라고 했다면 십이 개월 이후부터는 아, 이걸 타넘으려고 하고, 어, 어떻게든 나가서 이제 안 자려고 버티는 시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혹시 떨어지지는 않는지, 이 가드가 너무 부실해서 넘어지지는 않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맞아요. 그래서 가드를 타넘는 아이들이 사실 생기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범퍼 침대라든지 높은 가드가 존재하는 침대들도 있지만 굉장히 낮은 막 허리까지 오는 가드들을 사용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낮은 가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시 재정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특히 특히나 아이 입장에서는 이 침대는 양육의 울타리, 뭔가 그 내 육아의 울타리라는 느낌이에요. 근데 이 울타리가 부서진다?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청소년기에 그 반항하는 막 소용돌이에서 아무도 경찰이나 학교나 부모님이 관여하지 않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컨트롤할 수 없는 영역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큰 자율성을 부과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아, 이렇게 침대에서 나오고 싶어 하는데 그냥 나오게 하자. 인데 얘네들은 인지 능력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안전에 대한 감각이 없어요.
음.
그냥 타고 넘어오면 그냥 끝인 거예요. 어? 너무 안 돼, 어떡하지? 놀까? 뭐 그러면서 뭐 해외에서는 사실 이런 사고들이 너무 많이 이슈화가 됐죠.
아, 그럼요.
음. 그래서 이케아에서 한번 엄청난 대량 리콜 사건이 있었었죠.
음.
아이들이 이케아 서랍장을 타고 올라와서 그 이케아 서랍장이 새벽에 넘어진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사망한 사고도 있었고, 블라인드 줄에 막 목을, 목이 매져가지고 사고가 일어난 경우도 있었고, 콘센트에 손가락을 넣어서 사고가 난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은 부모가 자는 시간, 새벽 시간에는 절대 침대에서 나올 수 없어야 합니다. 적어도 만 두 살 반에서 세 살까지는 아이들은 침대에서 나올 수 없어야 돼요. 삼십육 개월까지는요. 만 삼십 개월인 저희 아이도 아직은 원목 침대를 써요. 그래서 아이들이 타고 넘을 수 있더라도 아, 내가 자야 되는 시간은 자야 되는 거야 라는 셀프 컨트롤이 가능한 시기에는, 어, 침대에 가드를 없애주시는 것은 좋지만 세 돌까지는 침대 가드가 있으면 좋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어, 양육자와의 질 좋은 시간을 보내는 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사실 아이가 갖고 있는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 너무나도 싫겠죠. 저항하고 떼쓰고 울 거예요. 근데 낮에 우리 아기랑 퀄리티 타임이 전혀 없는데도 잠은 잠대로 자고 낮 시간에도 크게 집중하지 않으시면 아이 입장에서는 받아들이는 걸 훨씬 불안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랑 일 대일 시간을 적어도 어, 십오 분이라도 정말 짧게라도 괜찮습니다. 아이한테 집중해서 아, 우리 엄마가 나를 케어하고 있구나, 나한테 집중하고 있구나를 느끼게 해주는 것 역시도 잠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불안도를 낮춰서 아이가 수면하는데도 조금 덜 불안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이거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네 번째는 아이에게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낮에 많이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내가 쓰레기를 버려볼래, 내가 빨래를 갖다 놔볼래 등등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스스로 시켜주시는 것도 좋아요. 너가 이거를 한번 해볼래? 하고 싶어? 그래, 너도 한번 해봐. 와, 우리 누구누구 너무너무 잘했네. 이렇게 하면서 아이도 스스로 너무 뿌듯한 마음들이 가득가득 낮에 채워지면 그게 또 잠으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돌 이상의 아이들은 약간 요런 네 가지 팁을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돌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 마음이 되게 안정적인 것, 뿌듯한 것, 성취적인 것 이런 것들도 굉장히 수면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우리 아이들 에너지가 정말 많죠. 충분히 에너지를 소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낮 시간에 몸 쓰고 활동하는 거 바깥놀이 꼭 해주시고, 바깥에 못 나가시게 되면 집 안에서라도 아이가 충분히 몸을 쓰고 놀 수 있도록 노력해주세요. 에너지가 충분히 소진되지 않고 자려고 하면 졸림에도 불구하고 잠드는 것이 훨씬 힘들 수 있습니다. 수면교육이 완전하게 잘 된 아이가 뭐 오늘 하루 비가 와서 못 나갔다고 해서 너무 못 자지는 않겠죠.
맞아요.
그렇지만 이제 수면 교육을 하셔야 한다면 우리 아이 어, 오늘은 놀이터 가볼까? 오늘은 밖에서 엄마랑 산책도 해볼까? 뭐 여러 가지 활동들을 계속 계속 생각해 주시고 하루에 한 가지라도 꼭 아이 몸 쓰면서 놀 수 있도록 해주시면 그것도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맞아요. 햇빛 보는 것도 너무 중요합니다. 네, 지금까지 돌 이후의 수면 교육 어떤 부분이 좀 중요한 요인 다섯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컨텐츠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슬립베러베이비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